기억이 지워진다는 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과 매일 이별하는 일입니다. 퇴근길 문을 열 때마다 저는 기도합니다. 제발 오늘은 어머니가 나를 알아봐 주기를. 아이고, 우리 아들 왔어? 배고프지? 엄마가 얼른 밥 차려줄게. 어머니의 기억은 10분 전을 기억하지 못하는 고장난 테이프 같습니다. 하지만 그 테이프에 유일하게 선명히 녹음된 한 문장, 내 새끼 밥 먹여야 한다는 그 본능뿐이었습니다. 어머, 우리 아들 배고팠구나. 엄마가 금방 밥 차려줄게. 기다려. 당황스러웠습니다. 방금 한 그릇을 다 비웠는데 어머니는 다시 냄비를 올리셨습니다. 처음엔 병세가 심해진 것 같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고 두 번째는 당혹스러웠습니다. 하지만 세 번째 밥상이 차려졌을 때 저는 깨달았습니다. 네 번째 밥상, 그리고 다섯 번째 밥상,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고 속은 뒤집어질 것 같았습니다. 엄마, 나 방금 먹었잖아. 라고 소리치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그 순간 어머니의 손을 보았습니다. 자신이 누구인지도 앞에 있는 사람이 아들인지도 희미해지는 어둠 속에서 어머니는 오직 하나만 붙들고 계셨던 겁니다. 내가 사랑하는 이 아이를 배불리 먹여야 한다는 그 간절한 말입니다. 그건 병이 아니라 어머니가 당신의 생명줄처럼 붙잡고 있는 마지막 사랑의 형태였습니다. 엄마, 이제 됐어. 나 배불러. 진짜 배불러. 엄마, 왜 울어? 우리 아기 맛없어? 엄마가 다시 해줄까? 그날 밤 저는 화장실 변기를 붙잡고 한참을 토해냈습니다. 하지만 배가 아픈 것보다 가슴이 찢어지는 통증이 더 컸습니다. 어머니는 당신의 기억을 다 갉아먹고 남은 마지막 자리에 저를 앉혀두셨는데 저는 그 사랑이 무거워 도망치고 싶어 했던 게 너무나 죄송했습니다. 여러분의 어머니는 오늘 어떤 기억을 붙잡고 계신가요? 어쩌면 우리가 당연하게 먹는 그 밥 한 끼가 누군가에겐 목숨보다 소중한 마지막 기억의 조각일지도 모릅니다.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지워지지 않습니다. 오늘 저녁 부모님께 전화 한 통 드려보는 건 어떨까요? 밥 먹었니? 라는 그 흔한 물음이 사실은 사랑한다는 말이었다는 걸 잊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